Jonny Chef. 아무튼 명품 한우 일 킬로그램짜리 예, 갈비탕. 음, 갈비찜 하기는 좀 못한 그런 것들 있죠. 음, 약간 좀 살점이 좀 부족한 것들. 그런 이제 갈비탕을 만드는 거지. 음, 이게 또 세 덩어리, 예, 삼 킬로그램죠. 음, 보면은 뭐 갈비 부위인데 그래서 살점이 좋아. 옛날처럼 막 뼈다귀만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예, 살점도 웬만큼 붙어 있고, 갈비찜을 하기에는 조금 이제 살점이 부족한 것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못난이 갈비탕이다 이래가지고 아주 저렴하게 팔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집에서 먹기에 좋죠. 그러면 이제 뼈 이렇게 있고 갈비 부위에다가 또 살점도 적당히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음. 집에서 먹기에는 사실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이제 하나 딱 끓여 놓으면은 혼자서 두, 두 끼 정도 먹는 거지. 하나 끓이면은, 음, 일 킬로그램짜리 하나 끓이면은, 예, 두 끼 정도 먹을 분량 나와. 둘이서 한 명, 한 끼. 그래서 이렇게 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끓여 놓으면, 어, 두 명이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먹게 한 여섯 끼. 이래봐야 돈이 얼마 안 되지, 그죠? 음. 제법 살점도 있어요. 그래서 음. 비계가 아니라, 예, 갈비 부위라서, 예, 실제 갈비 부위, 갈비살 부위가 있는 거지. 봐봐, 그죠? 음. 그죠? 음. 갈비찜 부위인데 살점이 좀 떨어지는 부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가격은 훨씬 싸다 이거지. 자, 뭐든지 제일 먼저 할 거는 뼈가 있는 놈들은 핏물을 빼야지, 그죠? 핏물을 빼야 돼. 찬물에 한 두 시간 정도 담가서 핏물을 빼줘야지. 나도 기본적인 여기서 들자락이 안 되네. 에이씨, 더 큰 데다 해야 돼. 그러니까 피도 빼주고 그래야 깔끔한 국물 맛이 나죠. 안 그러면 늪늪한 맛이 나고 찌꺼기도 많이 생겨요. 에이씨, 더 커야 돼. 이 삼 킬로그램인데 어마어마하네. 예? 어마어마하죠? 음. 이걸로 될 줄 알았더니 안 되네. 어쨌든 큰 데다 옮겨가지고 좀 대충 이렇게 씻어주는 게 또 좋아요. 찌꺼기 엄청 많지, 그지? 음. 좀 씻어가지고 물에다 푹 담가서, 흐르는 물에 담가서 한 두 시간 정도, 예, 피를 빼줘야지. 이렇게 해서 일단 헹궈준다 이런 얘기죠. 음. 자, 한 두 시간 정도, 음, 핏물을 뺐죠. 물을 갈아주면서. 음. 이제 갈비살이니까 처음에 시뻘게 했는데 이제 핏물 빠지니까 색깔이 좀 이제 희미해졌지.
이제 오리지널 갈비 부위, 예, 그죠? 도축하고 나서 이제 남은 부위들. 그래서 우리가 갈비탕집에서 먹는 그 정도 살집은 아니지, 그죠? 음, 비계도 있고 뭐 살집도 약하고 이러지, 막 모양도 뭐 잡부위잖아, 그죠? 모양도 정형화되어 있지 않고 그렇지만 뭐 살점도 붙어 있지만. 그래서 이게 백 그램에 천 원이에요. 백 그램에 천 원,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니까, 음? 집에서 먹기 가정용으로는 쓸만하죠. 백 그램에 천 원 생각해보세요. 돼지 등뼈도 이제 이런 뼈다귀 부위잖아. 그 백 그램에 한 사백, 오백 원 하잖아. 음, 그거 두 배쯤 되네. 이게 소라고. 나름 뭐 이 정도면 뭐 살점도 살코기도 있고 이러면 좋아 보이지, 그죠? 모양이 좀 둔탁해서 그렇지. 예, 가정용으로는 뭐 가성비는 아주 죽인다 이렇게 보죠. 백 그램에 천 원인데 뭐 더 바랄 게 뭐 있나. 됐어 일단. 음. 핏물 색깔이 그러니까 완전히 빨간색이면 안 되고 계속 나와 이게 사실 하면. 음. 두 시간만 해도 돼요. 왜냐면 예, 나중에 또 피 한번 저기 끓는 물에다가 한번 초벌로 데칠 거거든. 예, 데쳐서 버릴 거기 때문에, 예, 완전히 완, 완벽하게 안 빼도 돼요. 한 두 시간 정도만 해서 큰 찌끄레기 정도 하고, 예, 이런 핏물 정도만 빼줘도, 예, 충분하다. 왜냐면, 예, 한번 초벌 삶을 거니까. 모든 뼈가 있는 뭐 생, 그 고기는 다 마찬가지인데 핏물을 빼고, 음, 핏물을 빼고 초벌로 한번 삶아줘야 돼요. 그래야 저 뭐 돼지고기 같으면 누린내도 있고 소고기도 누린내가 있죠. 고기 냄새하고 피하고 남아있는 것들, 찌끄레미들 깔끔하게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 불순물들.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된장 두 숟가락, 간장도 예, 두 숟가락. 예, 대충 넣으면 돼. 예. 이게 뭐 정형화된 건 아니야. 뭐 소주 넣어도 되고 뭐 양파 넣으면 무 넣으면 많이 넣으면 좋지 뭐. 후추인데 있으니까 넣는 거예요. 음. 일단 이건 초벌이라서, 음, 겉에 냄새 잡는 거라서, 예, 된장 하나면 사실 충분하다. 간장도 아주 좋아요. 음, 간장도 잡냄새도 딱 잡아주거든. 그래서 베이스로 아주 훌륭해. 된장이나 간장이나 사실 같은 형제잖아. 예, 잘 어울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거 팔팔 끓을 때 넣어야 돼. 예, 그래, 그래, 그래야지 찌꺼기가 날아가지. 약한 불로 하면은 안 돼. 속에 육즙이 빠져. 센 불로 일단 끓여. 끓을 때까지 기다려. 팔 끝이요? 음, 팔팔 끓을 때 얘를 집어넣어야 된다고. 팔팔 끓어도 얘 집어넣으면 또 물이 안 끓어. 왜냐면 얘는 차갑잖아. 아이고, 삼 킬로그램나 되니까 넣는데 한참 걸리네.
여하튼 이래가지고 다시 물이 끓잖아. 다시, 다시 물이 끓기 시작한 시점부터 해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팔팔 끓여주면 돼. 뚜껑을 열고. 그래야 냄새가 날아가지. 너무 오래 끓으면 또 육즙 다 날아가니까. 삼 분, 오 분. 팔팔 끓기 시작한 시점에서 한 삼 분. 오케이, 삼 분 끓여주면 되는 것이. 그리고 뭐 재료가 많으니까 다시 끓는 데만 십 분 정도 걸리네. 여하튼 이제 끓기 시작해서 음, 한 오 분 정도 더 끓여야지, 그죠? 음, 그래서 막 끓기도 전에 이렇게 더러운 게 많잖아. 음, 국물도 이게 봐, 더러운 거 엄청 많지. 이 상태에서 바로 요리를 하면 얼마나 맛이 없겠냐고. 이런 것들지. 국물도 이게 더럽지. 그래서 꼭 뼈 있는 것들은 한번 팔팔 끓여가지고 이런 찌끄러미들, 음, 다 빼주고 요리를 해야 깔끔한 국물 맛, 개운한 국물 맛을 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음. 오 분만 끓여야겠다. 난리. 응? 응. 어, 뜨거. 씨. 개좋아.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에이. 할 건 없어. 아유, 냄비가 붙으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응. 그래가지고, 아이고, 아유. 일단 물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뭐 완전히 깨끗할 필요는 없지. 감자탕도 그렇지만 혹시 묻어있는 이물질, 음, 이런 것들, 음. 이렇게 씻으면 돼. 음, 씻어서 물기를 빼놓으면 되죠. 음. 음, 이렇게 씻어가지고, 음, 물기 좀 털어서 놔두면은, 예, 됐죠. 이제 물을 넣고, 예, 깨끗이 씻은, 예, 좀 단단하죠? 음, 감자탕도 그렇지만 기본 두 시간은 삶아야 돼. 센 불로 한 시간, 중불로 삼십 분, 약하게 또 삼십 분 해서 한 두 시간은 삶으면 이런 감자탕 같은 놈들은, 갈비탕 같은 놈들은 다 돼. 자죽도 그렇고 뭔가 질긴 애들은 두 시간 삶으면 돼요. 최소 두 시간을 얘기하는 최소. 불에 따라 다르지만. 예, 물은 잘 안 끓어서 전기포트로 끓여가지고 뜨거운 물 부어줄 거예요. 얘는 뜨거울 때 넣는 게 아니에요. 약한 불에 넣어야 돼. 약한 불에 넣으면 이제 사골에서 우러나지. 센 불에 우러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러나야 되니까 약한 불에서부터 끓이면 돼. 일단 물의 양은 고기의 두 배 정도. 어차피 줄어들면 이제 고기하고 자박하게 되겠지, 그죠?
예. 일단 처음에 한 시간 끓일 때는 필요한 걸 좀 넣어줘요. 뭐 안 넣어도 되는데 베트남 고추 저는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좀 넣어주고, 이 무는 어차피 나중에 무, 무하고 갈비하고 잘 어울리잖아, 그죠? 예, 나중에 먹, 먹을 거야 이것도. 그래서 육수 좀 빼주고 한 시간 정도 얘는 삶은 다음에 빼서 건져놔야 돼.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할 때 그 좀 잘라 써가지고 잘라가지고 이제 써먹어야지. 그리고 얘는 무 껍질, 예, 껍질 얘는, 얘는 버려야지. 한 시간 우린 다음에 얘는 버리는 거야. 얘 알맹이만 쓰고. 그 다음에 양파도 이건 버리는 거야. 한 시간 육수용이고, 달근하게, 달근한 맛이 나요. 무는 시원한 맛이 나고 양파는 은은하게 익으면, 한 시간 익으면 단맛이 나. 자연스러운 단맛을 얘가 내준다고요.
에서
그래서 꼭 넣어주고,
제주시 사업과 중간으로 되어 장성대 우수관으로
얘도, 얘도 육종 마늘인데 마늘도 냄새 빼준다 그러지? 예, 무도, 저 마늘도 이제 한 시간 정도 한 다음에 버려주는 거예요. 나중에는 또 요리용으로 다시 넣어줄 거지. 얘는 캄보디아 후추, 통후추. 음. 얘는 통후추 집에 있는가 모르겠네, 그지? 얘는 또 한 시간 후에 빼줘야 되는데 뭐 못 빼면 그냥 먹는 거지 뭐. 예. 굵직굵직하게 눈에 띄는 것만 빼주면 되는 거예요. 다 빼줄 필요가 있는 건 아니야. 자, 또 빠진 거 뭐 없지? 예, 하나 있다. 이건 이제 개인 취향인데,
특히 어린 자녀를 요소대에서
음, 진간장. 음, 나중에 정확하게 이제 국간장으로 간장, 간을 해야겠지만, 일단은 이제 초벌 냄새 빼고 밑간, 밑간 이제 살짝 고기 속에 이제 들어가라고 저는 초반에 조금 넣어주는 편이에요.
셋째,
음, 일반적으로는 나중에 넣지, 그지? 저는 초반에 그 간장 같은 거 좀 넣어줘. 된장이나 돼지고기면 된장도 같이 조금씩 넣어주지, 여기서.
세계에서도 금연을 하고 있으며
이래가지고 한 시간 동안 이제 팔팔 끓여야지. 응?
복도 및 계단에서의 흡연을 삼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뭐 지금까지 이렇게만 하면 기본 맛은 좋아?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소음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좋은 고기를 샀고, 예, 핏물 뺐고,
바닥변과 청소부에서나 주차에서 반드시 분리를 하여 주변
한 잔에, 음. 예, 요리용 소주에
이센터의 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뭐 푹 끓이면 그냥 맛이 되, 나게 돼 있어요. 음, 양파의 단맛, 무의 시원함. 음, 고기는 뭐 자체 좋은 고기 샀으니까 맛있겠지, 그죠? 음, 맛있어. 무하고 자체로 시원해. 그래서 나중에는 국간장으로 그 간만 맞춰주면은 그냥 맛이 돼 있는 거야. 얘는 됐다. 국간장하고 후추 정 심심하면 이제 뭐 당면 이런 거 넣는 거지 뭐. 면사리하고 뭐 당면하고 뭐 계란 이렇게 지단 만들어 가지고 위에 토핑해서 먹고 이러잖아요. 근데 집에서는 뭐 굳이 그렇게 장사할 거 아니면은 그런 토핑 필요 없이 요것만 가지고 해서, 응? 요거 하고 그냥 속 이 국물 있지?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 되잖아. 김치하고. 예? 집에서 그렇게 어렵게 하면 안 돼, 요리를. 뭐 식당 할 거면 나중에 지단도 올리고 뭐 당면도 삶아 가지고 모양 내고 이러는데, 예, 그럴 필요는 없어요. 이거 어차피 실속형이잖아. 음. 이래가지고 한 시간, 한 시간 지나면 이제 이런 건 다 건져서 버리고, 이 무는, 예, 건져 놔야지. 버리면 안 되고 무만 나중에 쓸 거예요. 나머지는 싹 버려가지고 이제 역할을 다 하는 거지. 맛있겠지, 그지? 자, 이제 한 시간 색감이, 응? 멸치육수 우린 것처럼 누렇게 올라놨지, 그죠? 음. 향기가 벌써 구수한 향이 막 절로 나. 일단 얘는 무는 너무 오래 익히면 또 식감이 또 날아가니까, 응? 한 시간 정도 삶았으면, 음, 얘는 빼가지고 나중에 이제 먹을 때 잘게 잘라가지고, 어휴, 잘게 잘라가지고 다시 얘는 넣어서 먹어야지, 토핑으로. 음, 무는 이렇게 빼놓고 나머지는 빼고, 나머지는 다 건져야지. 나머지는 다 건져 버리면 돼요. 지 할 일을 다 했어. 충실히 다 했어. 뭐 완벽하게 안 건져도 상관없어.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지. 근데 뭐 이렇게 영양이 다, 영양이 다 빠져서 뭐 굳이 먹을 필요는 없는 거지. 그래서 다 건져내고, 음, 그리고 한 삼십 분 정도 더 끓인 다음에 고기는, 고기는 아직 한 시간으로 부족해요. 음, 지금 먹기에는 좀 단단해. 음, 그래서 두 시간은 해줘야, 음, 네, 뭐 찔러보지 않아도 돼. 예. 두 시간 정도 해주면 아주 맛있게 더 구수하게 우러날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마지막에 여기다 넣는 게 여러 개가 있어요. 아까 말한 이제 당면도 있고 지단도 있고 또 우거지 갈비탕에서 우거지도 또 넣어도 돼요. 또 해서. 근데 이제 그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 음.
예, 오늘은 그냥, 그냥 이대로 그냥 먹을 국물만 간 해가지고 뭐 밥 있으면 밥 말아서 먹으면 되지, 김치하고. 후추도 있네. 요래하고 마지막에 이제 그 요 기름 있거든요. 음, 기름. 기름 엄청 많지, 그죠? 이게 다 기름이거든, 이게 노란 거. 기름도 다 건져내줘야 돼. 이게 사실 소기름이 그래 몸에 좋은 게 아니에요. 난 아파. 사골, 사골처럼 이, 이만큼 다 기름이야. 엄청나지? 아까 씻을 때도 많으니까. 예. 기름도, 예, 완전히 제거할 필요는 없어, 사골처럼. 근데 이렇게 막으로 떠 있는 부분들은, 예, 과감하게 떠서 버려요. 몸에 아주 안 좋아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 물이 딱 보면 자박하지, 그죠? 고기랑 자박한데 물을 조금 더 부어서 끓여도 되고, 아니면 진한 뭐 국물을 먹고 싶다, 예, 물을 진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더 안 하고 이렇게 뚜껑 닫고 끓여도 될 것 같고 그래요. 그건 취향이야. 음. 질이냐 양이냐, 예, 이거 생각을 해봐야 되지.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넣고 해서 센 불로 해서 끓일게. 음, 시원시원하게 끓여봐야지. 예. 그래서 한 한 시간만 더 끓이지. 예. 자, 이제 두 시간, 두 시간 끓였어요. 두 시간 끓이면은 뭐 볼 건 없어. 예, 남아있는 기름 정도 같은 것들을 좀, 음, 떠서 버려주고 틈틈이. 그죠? 소기름이라서 이건 별로 안 좋아. 예, 이제 두 시간 끓였으니까 간을 맞춰야지. 음, 일단 자박하게 끓였죠? 음, 진하게. 음, 뭐 그냥 먹어도 이게 사골하고 똑같거든요. 이게 사골이잖아. 사골보다는 절반이고, 사골 대신 이 갈비 또 고기에서 나오는 육수가 있으니까 사실은 이 사골 육수와 고기 육수가 두 개 빠져서 사실은 예, 자체로 그, 예, 맛이 다 있어요. 깊은 맛이 있는 거예요, 자체로. 사골에도 우리가 소금만 넣잖아. 근데 여기는 소금보다는, 음, 깨끗할 필요가 없잖아, 어차피. 사골은 깨끗해서 소금이고, 봐봐, 색깔이 이렇게 둔탁한데. 그래서 이건 국간장을 넣으면 돼요. 예. 이 고기 속으로 간이 배려면은 조림이나 볶음 같으면 이제 진간장 이걸 넣는데, 진간장이죠. 여기서 이제 국물에 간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국간장을 넣어야 돼. 근데 지금은 제가 캄보디아 갔다 왔더니 국간장이 없네. 국간장을 사야 돼요. 음, 그래서 없어서 별수 없이 양조간장, 뭐 진간장인데 좀 큰 차이는 뭐 많이 있진 않아. 예. 음, 국간장이 조금 개운한 맛이 있고, 예, 진간장은 좀 진한 맛이 있다 이런 얘기고. 그래서 별수 없이, 예, 원래는 국간장으로 맞추시면 좋다 이거고, 음, 참치액, 음, 뭐 굴소스 같은 거 제가 잘 안 쓰는데 저는 하나, 둘. 어, 색깔도 국간장이랑 비슷하지, 그죠? 음. 조미가 돼서 저는 잘 안 써요, 이거. 음, 참치액, 가쓰오부시죠? 우리나라에 멸치 액젓이 있다면 일본에는 참치 액젓이 있는 거예요. 음, 그게 가쓰오부시지 뭐. 가쓰오부시 하면 너무 일본 거 같잖아. 그래서 가쓰오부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가다랑어라는 참치가 있어요. 요만한 거 삼십 센티미터 되는 가다랑어라는 참치를 훈제를 해가지고, 예, 미이라처럼 훈제를 해가지고 쪄가지고 훈제를 해. 그래서 막, 예, 나중에 그 타코야키나 뭐 이런데 일본 우동 뭐 라멘 이런데 다 들어가지, 가쓰오부시가. 그래서 짤 필요는 없으니까 짜지만 않게 간을 해주면 돼요. 음, 먹어보면서 하면 되지 뭐. 어려울 건 없잖아. 음. 사골처럼 얘도 맛은 그냥 난다. 예. 음, 사골에 소금 후추만 치면 되듯이 여기도 그냥 국간장만 넣으면 딱 맞게 돼 있어요. 음. 자, 그렇게 하고, 음, 후추. 음, 통후추가 아니라 이제 후추지. 소금에 후추 쳐야 되잖아, 그지? 음. 자, 요리는 다 끝났어. 음, 후추는 뭐 많이 쳐먹어도 되고. 그리고, 그리고 부재료는 이제 무, 아까 삶았던 거 무 두툼하게 좀 잘라줬죠. 일 센티미터 크기로. 음, 음, 두툼하게 씹는 맛 있게 잘라줬고, 네, 마늘, 육쪽 마늘이지. 예, 육쪽, 뭐 어차피 마늘 좀 듬성듬성 잘랐어요. 어차피 이것도 떠먹는 맛이 있어서. 그래서 두 가지만 빨리 하고, 음. 오. 이렇게. 원래 여기다가 이제 뭐 당면도 넣고 뭐, 예, 계란지단도 넣고 뭐 국수도 넣고 뭐 우거지도 좀 데쳐서 넣고, 예. 그러면 좀 푸짐하겠지만 그건 이제 식당에서 하는 얘기고, 뭐 집에서 그렇게까지 귀찮게 갈비에만 치중하면 되지. 그래서 갈비를 삼 킬로그램나 샀잖아, 그죠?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넣을게. 마지막으로 넣을 게 이제 파, 대파, 달달한 대파 이렇게 넣어주면 끝이죠. 음. 그럴싸하죠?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돼. 밥 하나 떠가지고 김치랑 해서. 그러면 이제, 음, 이 으슬으슬한 추위에 환절기에 찬바람 부는 시절에, 음, 보양식으로 손색이 없지, 그죠? 삼 대 보양식 추어탕, 감자탕, 갈비탕. 예, 이게 감, 갈비탕이지. 아, 음, 음, 좋아. 끝. 예, 드디어 다 끓였어요. 음. 원래 찬바람 불 때 추어탕 먹고 감자탕 먹고 그러거든. 추어탕은 집에서 하기 좀 번잡하니까 감자탕을 주로 했는데, 예, 못난이 갈비를 팔길래, 음, 이거 모양만 못난이지 맛은 그 갈비찜에 먹었는 그 갈비 그, 그 갈비 그 맛 그대로네. 고소한 그런 맛 있잖아. 고소하고 구수한 그 갈비. 일 킬로그램에 만 원에 샀으니까요. 백 그램에 천 원. 싸죠? 음. 뭐 모양새는 막 이상해도, 음. 얘는 맛내는 건 쉬운 것 같아. 사골처럼 국간장만 넣으면 되거든요. 짠맛만 맞춰주면 어차피 그 갈비뼈에서 사골이 나왔고, 이 갈비 자체에서도 고기에서도 육수가 나왔잖아요. 그 때문에 기본 육수의 깊은 맛은 아주 그냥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간만 맞춰주면, 네, 깊은 맛이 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잡다한 게 별로 닭, 당면이나 뭐 이런 거 넣는데, 일단 집에서 하기 때문에 갈비를 많이 샀어요. 삼 킬로그램를. 푸짐하잖아 갈비가. 잡다한 걸 굳이 안 넣어도 돼요 여기는. 대신 무의 시원한 맛, 그리고 파, 파의 달, 단, 단맛, 그리고 마늘. 예. 왜냐면 이게 이제 건강식이기 때문에 찬바람 불 때, 예, 몸에 좋은 마늘도 많이 집어넣어요.
알겠죠? 무파마. 음, 이게 다 그 무파마의 원조가 이거지. 갈비탕의 무파마. 음, 밥이랑 같이 먹으면 되지, 그죠? 음, 김치랑. 찬바람 불 때 집에서 이렇게 한 번씩 구워 먹으면, 감자탕은 좀 만들기 어렵잖아요. 만들기도 어렵고. 근데 갈비탕은 그냥 푹 구워가지고 국간장으로 간만 맞추면 되니까. 네. 만드는 것도 뭐 쉬울 것 같고 비싸지도 않잖아요. 음. 그죠? 달걀한 맛도 많이 나죠. 자, 처음에 양파를 제가 하나 넣었는데, 양파 많으면 양파 많이 넣으면 좋아요. 그러면 더 달큰한 맛이 나죠. 감자탕도 그렇고 음, 자연스러운 단맛이 납니다. 마지막에 이게 또 양파 넣으면 또 모양새가 또 짓물러지니까 음, 육수로 집어넣으면 좋을 거예요. 아, 갈비탕 사 먹으려면 한 만 원 하잖아요. 만 원 넘나? 뭐 대추도 넣고 막 이러던데, 그죠? 음, 집에 대추도 있어요. 그리고 육수 처음에 우릴 때 그 한방 재료들 이런 거 좀 넣어도 좋거든요. 감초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당귀 이런 거 있는데도 굳이 안 넣었어요. 음, 갈비 자체에 예, 집중을 해야지. 뭐 쓸 때 갈비 한 두세 점 넣어주고 쓰잘데기 없는 걸 넣지 말고 음, 갈비 푸짐하게 넣어서 먹으면 집인데 뭐. 음. 뭔가 기력이 좋네, 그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